호세아 4장 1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호세아 4장 1절에서 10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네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호세아서를 크게 보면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3장의 말씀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언자 호세아와 그의 아내 고멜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마치 부부와 관계와 같은데, 고멜이 이 호세아에게 신실하지 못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이 1장부터 3장의 말씀입니다.
그의 신실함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해 주셨다. 그러니 호세아에게도 그 음탕한 여인, 그리고 호세아를 떠났던, 그리고 종이 된 그 여인을 다시 사와서 그를 사랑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호세아와 그의 아내와의 관계를 통해서 보여주신 말씀 1장부터 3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4장부터 이어지는 긴 말씀은 크게 보면 9덩어리의 설교로 이루어진 말씀이에요. 여기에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 하면, 이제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했고 그들이 얼마나 패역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를 하나님이 고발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과 책망을 말씀하시는 내용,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과는 조금 그 어조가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그 서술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우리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 이 4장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 가운데 빠졌던 한 가지 근본적인 원인을 밝혀주시는 말씀이 나와요. 그 원인은 뭐냐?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하는 말씀이지요. 1절 마지막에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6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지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고 죄를 멀리하고 떠날 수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근원적으로 더 타락하고 그들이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 하면서 하나님이 탄식하시며 그들의 그 모습을 언급하시는 내용이 특별히 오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언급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 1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탄식한 가운데 비슷한 탄식이 나와요. 어떤 탄식이 나오면 이런 탄식이 나와요. 소는 그 임자 주인을 알고, 소도 자기 짐승도 자기 주인을 안 되는 거예요. 나귀는 주인의 구유, 어디에서 자기가 먹는지 그 주인의 구유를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탄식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주인이 누군지, 그들이 누구의 은혜로 살아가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이라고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등장하기 직전에 이스라엘의 어둠의 시대를 알아요. 그때 엘리 제사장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쳐 있었다, 그런 표현이 등장하기도 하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타락한 모습이 성경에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서에 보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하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기에 그들의 삶이 타락하고 불량한 삶이 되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지식이 있으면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모든 세상에 자랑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이런 표현도 하고, 또 이런 표현도 나와요. 모든 것, 내가 세상에서 자랑하고 세상에서 내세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뿐만 아니라 해로 여긴다 그랬어요. 그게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게 아니라 나를 해롭게 하고 나를 무너지는 것으로까지 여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주님을 알고 주의 은혜를 알고 주의 구원을 알고 주의 십자가의 능력을 알고 그 주님을 온전히 알게 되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지식이 세상의 어떤 보화, 세상의 어떤 자랑거리, 세상에서 내세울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고상하고 귀하고 영광스러운 것임을 알게 됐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살아가는 신앙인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하는 것은 아마 그런 얘기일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려고도 하질 않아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고도 하지 않아요. 그것을 살피지도 않고 그것을 묻지도 않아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이제 살만하니까, 예전 표현대로 하면 등이 따시고 배부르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을 쫓아가고, 그러다 보니 결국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는 그러한 타락으로 나아가는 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을 법정에 세우고 그들의 죄를 고발하듯이 그렇게 그들에게 그러한 그들의 죄를 밝혀주시는 말씀이 등장을 해요. 이스라엘 자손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신다. 이 땅 주민에게 지금 하나님이 따진다는 거예요. 그들의 죄를 하나님이 고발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땅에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땅, 하나님의 땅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있어야 될 게 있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는 거예요. 진실, 인애, 사랑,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진리와 진실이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나눔을 베풀며 살지도 못하고, 있어야 될 것은 없어요. 그리고 그 땅에 뭐가 가득하냐? 2절 이하에 보면 저주, 속임, 살인, 도둑질, 간음, 피가 피를 맞는 폭력적인 것, 포악함, 이런 게 하나님의 백성의 땅에 가득하라는 거예요. 있어야 될 것은 없고 있어서는 안 되는, 없어야 될 것이 가득한 땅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금 검사하시고 진단하시고 그 결과를 밝히시는 겁니다. 너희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그렇게 있어야 될 것이 없고 없어야 될 것으로 가득 차니 너희 자신이 병들고 너희 자신이 타락하고 너희 자신이 무너지는 거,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까지 하지요. 이 땅이 슬퍼한다는 거예요. 거기 사는 들짐승, 공중에 사는 새가 다 쇠잔해진다는 거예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죄악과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로 너희들의 삶을 채워나가니 어떻게 되느냐? 너희 주변 세계도 자연도 더 고통스럽고 그리고 슬퍼하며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불행이 그 땅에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요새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던진 돌이 결국 우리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남용하고 했던 그런 것을 통해서 이 세계의 기후, 환경이 이렇게 변하고 우리가 고통당하는 모습도 우리가 알잖아요. 죄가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타락하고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이 무너지고 하는 게 결국 우리에게 불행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거짓된 것으로 가득 찬 그들의 삶에 이런 불행이 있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4절부터 10절 말씀은 지도자의 죄악을 고발하는 말씀인데, 여기서는 먼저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영적인 지도자들이었던 제사장들의 죄악을 고발하는 말씀이에요. 여기 이런 말씀을 해요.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지금 서로 간에 네가 잘못이고 네 죄가 더 크고 당신 때문에 그렇고 이런 분쟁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툰다. 지금 불만이 있고 서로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런 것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영적인 지도자들이 지금 바로 서지 못한 모습 때문에 백성들과 다툼이 있고 백성들의 삶이 무너지고 하는 상황이 지금 초래된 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낮에 넘어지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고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할 거다. 네 죄악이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됐느냐? 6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식이 없어 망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데 그 지식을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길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알아야 되는 그것을 버리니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도 너를 버리겠다는 거예요. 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너를, 네 자녀를 잊어버릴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말씀, 이걸 버리고 잊고 사는 그들, 결코 온전한 삶을 살 수도 없고 그들의 삶 자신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결국 그들이 백성들이 죄를 짓는 것도 방관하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얻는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게 되고 그래서 점점 더 이스라엘 공동체가 타락으로 빠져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7절에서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수가 많아지고 그러면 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잖아요. 나의 삶이 더 잘 살게 되고 번영하게 되고 모든 것이 잘 되면 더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번성할수록 더 악을 해요. 범죄해요. 영화를 욕이 되게 하는 내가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며 그들을 향한 심판을 선포해요. 그러면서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이나 백성이나 똑같다. 다 그들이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면서 살아가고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도 동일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을 것이다. 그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진단하시죠. 10절 마지막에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우리 자신이 행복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존귀해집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가 거룩해지고요. 결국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고 배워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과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아보려고 하고 구하려고 하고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속에 정말 있어야 될 것이 사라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에 혹시 가득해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모습을 한번 돌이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자, 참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들이 결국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다. 10절에서 그렇게 말씀했어요. 결국 하나님을 그들이 버리고 따르지 않고 떠난 삶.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 삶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디에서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그 지식이 있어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귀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그 핵심적인 여호와를 아는 지식, 그 지식이 우리에게 있는지, 하나님을 정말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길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우리의 삶에 이 영적인 지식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우리가 알고 믿음 바대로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더 존귀한 삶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아는 그 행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능력을 알게 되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게 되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하심을 저희들이 온전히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 안에 있는 참 소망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참된 영적인 지식을 붙잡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 그 어디에도 참된 만족과 행복을 경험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있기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과 위로와 소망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의 삶 가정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들이 수고하며 애쓰는 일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회 또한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성도들, 또한 병으로부터 회복되는 과정 속에 있는 영혼들, 그리고 이러저러한 문제 때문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연약한 심정들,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고, 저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것을 믿고 기도하고, 나의 반석과 피난처와 산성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참 목자가 되어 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해 주시고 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가까이 하시고 저들을 만나시고 도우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